착즙기의 세대교체 선언. 버튼 누르고 오 초면 전자동. 물 한 방울 넣지 않는 백 퍼센트 생과일 착즙. 조혜련의 오 초 자동 착즙기.
진짜 신기하시죠? 마지막 알갱이 한 알까지 싹싹 파내서 요렇게 껍질만 쏙! 와, 설탕 감미료 하나도 없는 백 퍼센트 생과일 착즙이라 맛도 얼마나 기가 막힌데요. 건강을 위해서 하루 한 잔 꼭 챙겨 드세요.
반으로 잘라 끼우고 버튼만 누르면 제주의 명물 천혜향, 비타민씨 폭탄 레몬, 단물이 콸콸 배, 새콤달콤 맛있는 석류까지 알아서 자동으로. 초간편 전자동 착즙. 전원 코드 없는 무선이라 휴대도 초간편. 캠핑 갈 때 부담 없이, 여행 갈 때 가방에 쏙, 집이 아닌 사무실에서도 가뿐하게, 핸드폰처럼 충전도 초간편. 완전 분리 구조로 세척까지 척척 초간편. 조혜련의 오 초 자동 착즙기. 힘들게 누르고 손목 아프게 돌리고
세상에 세상에, 지금이 어떤 세상인데 고생고생하세요. 이제 힘들게 짜지 말고 버튼만 눌러주세요.
버튼만 누르면 턱 쏘는 탄산수에 넣어 시원하게, 커피를 더욱 특별하게 오렌지 라떼, 나만의 피로 회복제 레몬 라임 주스, 샐러드를 새콤달콤 자몽 샐러드 드레싱. 오 초 자동 착즙기 하나면 생활이 건강해집니다.
요런 생과일 주스 밖에서 사 먹으려면 얼마나 비싼지 아시죠? 이제 집에서 간편하게 매일매일 건강하게 착즙하세요.
버튼만 누르면 힘들게 껍질 벗길 필요 없이 백 퍼센트 생과일 착즙 완성! 비타민씨 공급이 필요한 분들, 이가 약한 어르신들, 건강이 걱정되는 분들, 방과 후 아이들 간식으로, 몸에 안 좋은 설탕 감미료 걱정 없이 건강하게 집에서 직접 백 퍼센트 생과일 착즙.
버튼만 누르면 되니까 쓰기도 편하고 사용한 후에 간단히 분리해서 씻으면 되니까 자꾸 쓰게 돼요.
착즙기는 비싸다. 착즙기 가격 파괴 선언. 착즙기 본체에 충전 케이블, 사용 설명까지 몽땅. 삼십만 원, 이십만 원 아닙니다. 기존가 십오만 구천팔백 원에서 통 크게 앞자리수 하나 뚝 뗀 십만 원도 안 되는 오만 구천팔백 원. 건강을 위해 지금 선택하세요.
착즙기 세대교체 선언. 버튼 누르고 오 초면 전자동. 물 한 방울 넣지 않는 백 퍼센트 생과일 착즙. 조혜련의 오 초 자동 착즙기.
아, 왜 이렇게 힘들어?
이런, 착즙하는데 힘드시죠? 이제 버튼만 눌러주세요.
버튼 누르고 딱 오 초면 수분이 많아 시원하고 달달한 수박, 라이코펜 성분이 풍부한 토마토, 환절기 어르신들 건강에 좋은 배, 아침 공복에 먹으면 더욱 좋은 사과. 아깝게 버리는 부분 하나 없이 싹싹 긁어 껍질만 쏙. 제품 선정 까다롭기로 유명한 조혜련이 선택한 단 하나, 조혜련의 오 초 자동 착즙기. 첫째, 착즙 시간 딱 오 초, 오 초 자동 착즙기. 힘들게 누르고 손으로 짜고 노! 반으로 잘라 끼우고 버튼만 누르면 제주의 명물 천혜향, 비타민씨 폭탄 레몬, 단물이 콸콸 해, 새콤달콤 맛있는 생류까지 알아서 자동으로. 초간편 전자동 착즙. 둘, 건강한 백 퍼센트 천연 생과일 착즙. 물 한 방울 넣지 않는 설탕 감미료 전혀 없는 백 퍼센트 생과일 그대로, 백 퍼센트 자연 영양 그대로, 마지막 알갱이까지 싹싹 긁어낸 백 퍼센트 천연 착즙. 셋, 사용도 휴대도 세척도 초간편. 전원 코드 없는 무선이라 휴대도 초간편. 캠핑 갈 때 부담 없이, 여행 갈 때 가방에 쏙, 집이 아닌 사무실에서도 가뿐하게, 핸드폰처럼 충전도 초간편. 완전 분리 구조로 세척까지 초초 초간편. 조혜련의 오 초 자동 착즙기.
껍질 깔 필요 없이 버튼만 누르면 주스를 만들어주니까 너무 편해요.
착즙기는 비싸다. 착즙기 가격 파괴 선언. 착즙기 거치에 충전 케이블, 사용 설명까지 몽땅. 삼십만 원, 이십만 원 아닙니다. 기존가 십오만 구천팔백 원에서 통크게 앞자리수 하나 뚝 뗀 십만 원도 안 되는 오만 구천팔백 원. 건강을 위해 지금 선택하세요.